깊은 산속을 살피며 유물을 찾아다니던 소련의 고고학팀은 지난 1973년 러시아 극동 해안 지역에서 특이한 동굴을 하나 발견합니다. 유레카를 외친 고고학자들은 급히 동굴을 탐험하기 시작했는데 그 안에서 무려 7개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당시 7개의 시신 중 6개에 대한 DNA 검사를 실시한 결과 이들은 기원전 약 5700년의 시신으로 밝혀졌는데 50년이 지나 이들로부터 한국인에 대한 충격적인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인류의 출현과 진화에 대해 정설처럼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프리카에서 서식했던 유인원 계통 중 몸과 머리가 작았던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바뀐 자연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허리를 곧추 세우고 일어서 두 발로 걷게 되었고 자연히 앞발, 즉 두 손이 자유로워지면서 도구와 무기를 만들어 쓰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점차 활동 반경을 넓히며 급기야 아프리카 바깥 대륙으로 이동했는데 그 과정에서 송곳니도 퇴화하고 두뇌 크기도 증가했습니다. 이들은 사고력이 깊어질수록 더 좋은 도구를 제작했고 사냥을 했죠. 어쨌든 몇몇 반대 의견도 있지만 인류는 아프리카에서 기원해 다른 대륙으로 이동했다는 아프리카 기원설이 정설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그들 중 일부가 이동에 이동을 거듭해 동아시아까지 진출했다가 정착했는데 한반도를 포함하는 동아시아까지 진출해 정착한 이들은 오히려 그들의 이동 방향의 반대로 인류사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한반도에는 70만 년 전에 유물이 출토된 만큼 그 이전부터 조상이 거주했을 것으로 추측하는데 집단 생활로부터 시작된 청동기 문명이 한반도를 거쳐 전 세계 곳곳으로 뻗어나갔다는 수많은 증거가 존재합니다. 일례로 1800년대 핀란드의 유명학자 아스페링은 청동기 문명은 시베리아로부터 시작해 훈족계 이주민에 의해 우랄 지방으로 전파됐고 이후 북유럽의 핀란드까지 전파되었다고 했고, 마찬가지로 1800년대 덴마크 학자 와르셰 역시도 같은 주장을 폈습니다. 어느 국가든 그 국가에 남아있는 유물의 존재로 그 역사를 알 수 있습니다. 충북 단양과 경기도 연천군에서 발견된 주먹도끼 덕분에 한반도에는 70만 년 전부터 인류가 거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한반도에는 수없이 많은 유물이 탈취되고 빼앗겼지만 그 어떤 침략군도 가져가지 못한 유물이 있습니다. 바로 고인돌인데요. 고인돌이라는 명칭은 큰 돌을 받친 괸돌 또는 고임돌에서 유래했다고 보기도 하고 고여있는 돌에서 유래되었다고도 합니다. 영어로는 테이블 스톤이라고 부르며 켈트어로는 탁자라는 뜻의 돌과 돌이란 뜻의 맨을 합쳐 돌멘이라고 부릅니다. 고조선의 대표적인 유물인 고인돌은 전세계 거석문화를 대표하는 기념물인데 아시아와 유럽, 지중해, 인도, 동아시아 등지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전 세계에는 약 6, 7만여 개의 고인돌이 남아있는데 그 가운데 3만 개 이상이 한반도 주변에 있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 고인돌 중 진짜 고인돌, 즉 단순히 큰 돌이 아니라 돌이 돌을 받친 진짜 고인돌은 수천 개에 불과합니다만 한국에 남아있는 고인돌은 진짜 고인돌의 형태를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북 고창의 1550기, 전남 화순의 287기, 강화도의 160기가 분포하고 있으며 전북 고창군 운곡리 고인돌은 그 무게가 세계 최대인 297톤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지난 2000년 12월 유네스코는 전북 고창, 전남 화순, 인천 강화 지역의 고인돌들을 전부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시켰습니다. 이 고인돌이라는 기념물이 중요한 것은 집단 거주 생활을 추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인돌은 보통 기원전 20세기부터 기원전 2세기까지로 학자마다 차이는 있지만 최대 수백 톤에 달하는 고인돌을 어떻게 옮겼느냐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단순히 인간의 노동력만으로 이용했다면 한 사람이 옮길 수 있는 무게가 최대 120kg에 불과하고 통나무와 밧줄로 30톤의 돌을 들어 올리려면 약 200명이 필요합니다. 5인 가족을 기준으로 2명이 동원됐다고 한다면 약 30톤의 고인돌을 만들기 위해 최소 필요한 인원은 약 1000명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므로 고인돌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노동력이 필요했고 이를 다시 풀면 한반도에는 적어도 수천 명의 집단 거주지가 있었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현재 우리 한국인의 조상은 누구일까요? 보통 한민족의 뿌리를 두고 일부 인류학자들은 알타이 산맥에서 출발해 몽골과 만주벌판을 지나 한반도로 진출한 북방민족이라고 추정하지만 이 이론은 단지 언어, 풍습, 생김새만으로 추정해왔습니다. 공통점이 많다는 것이 근거였는데 과학적 근거는 결여됐었죠. 그런데 최근 이 비밀이 풀렸습니다. 위 인트로에서 잠시 설명드렸던 1973년 발견된 악마의 동굴이 그 비밀을 풀어주었죠. 왜 이 동굴에 악마의 문이라는 이름이 붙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동굴에는 7명의 유골이 발견됐습니다. 1973년 당시 그중 6개의 유골에 대한 탄소 동위원소 분석으로 그들이 약 8,000년 전의 인류라는 점을 확인했으나 한국의 울산과학기술원 연구팀이 이들의 게놈을 분석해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은 수천 년 전 북방계와 남방계 아시아인이 결합해 탄생했다는 결과를 내놨습니다. 울산과학기술원 게놈연구소와 영국 캠브리지대, 아일랜드 더블린대, 더블린 트리니티대, 러시아 국립과학원 인류학연구소, 독일 포츠담대 국제공동연구진은 고고학자, 생물학자, 게놈학자를 구성해 악마의 동굴에서 발견된 20대 여성과 40대 여성의 머리뼈에서 게놈을 추출한 후 이를 분석했습니다. 1973년에 발견됐지만 게놈을 분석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분석 결과 이 여성들에게서 한국인의 조상을 특정할 수 있는 몇몇 특성을 추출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유를 잘 소화하지 못하는 유전변이, 고혈압에 약한 유전자, 몸냄새가 적은 유전자, 그리고 마른 김밥 유전자 등이죠. 이 악마의 동굴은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위쪽의 프리모레스키 크라이 지역에서 발견됐는데 이 지역은 한국 역사에서 고구려, 동부여, 옥저가 거주했던 지역입니다.
이번 연구가 주목받았던 것은 약 8,000년 전 신석기 시대 고대 게놈을 분석해 현대 한국인의 조상과 이동, 유전자 구성에 대한 세계 최초의 정밀한 연구였기 때문인데, 연구에 참여했던 영국 캠브리지 대학의 안드레아 마니카는 유전적으로 동아시아 북부 지역의 인구는 약 8,000년 동안 거의 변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8,000년까지 외부인 유입 없이 비슷한 특징을 가진 이들끼리 함께 지내왔으며 농업과 같은 혁명적인 신기술을 가진 그룹이 기존 그룹을 정복하거나 제거하는 대신에 기술을 전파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생활 양식을 유지했다는 것을 의미하죠. 뿐만 아니라 미토콘드리아라는 게놈의 종류도 한국인과 거의 흡사했습니다. 이 게놈은 어머니로부터만 물려받기 때문에 이 미토콘드리아가 같다는 것은 모계가 같다는 것을 의미하는 바, 악마의 동굴 속 유골은 한국인의 조상과 거의 같다고 볼 수 있죠. 연구팀은 이어 이 게놈과 현대 한국인을 포함한 동아시아 지역의 50개 인족과 비교했더니 놀라운 결과가 도출됐습니다. 악마의 동굴 속 조상과 현재 시대의 베트남 및 대만에 고립된 원주민 유전체를 융합했을 때 한국인과 가장 흡사한 유전체가 발현된 것이죠. 이는 한국인의 탄생은 수천 년간 생존 방식이 다른 북방계와 남방계 아시아인이 융합한 결과라는 것이 게놈 변이 정보로 증명된 겁니다. 그러나 현대 한국인의 실제 유전적인 구성은 남방계에 가까운데, 이는 수렵 채집이나 유목 생활을 하던 북방계 민족보다는 한 곳에 정착해 집단 생활과 농업 활동을 하는 남방계 민족의 특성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남방계 민족이 북방계 민족보다 보통 더 많은 자식을 낳고 빠르게 확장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수렵과 유목을 주로 하던 옛 극동지방 부족들의 현재 인구는 고작 수십만을 넘지 않기도 하죠. 이번 연구는 동아시아에서 발견된 최초의 고대 게놈을 분석한 점에서 큰 관심을 불러 모았는데, 슈퍼컴퓨터를 이용한 이 결과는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에 발표됐습니다. 아마 이번 연구 결과를 두고 그럼 한국인이 단일민족이 아니고 혼혈이라는 뜻이냐라면서 거부감을 드러내는 분들도 계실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단일민족 순수혈통이라는 자부심이 깨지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그리 기분 나쁠 일은 아닙니다. 어차피 인류의 조상은 아프리카에서 출발해 동아시아로 건너왔으며 국어사전 역시도 한국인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 또는 한민족의 혈통을 가진 사람이라고 정의하고 있기도 하죠. 조사된 바에 따르면 이미 고려시대의 전체 국민의 8.4%가 외국인이라는 조사 결과도 있고, 서기 42년 김수로왕은 인도 출신의 허황후와 역사상 최초의 국제결혼을 했으며 이들의 후예가 바로 한국에서 가장 많은 성씨인 김해김씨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김해김씨는 약 800만 명으로 알려져 있는데 스웨덴 전체 인구수보다 많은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연구를 포함 울산과학기술원 게놈연구소 소장인 박종화 교수는 오랫동안 한국인의 뿌리를 추적해온 장본인입니다. 그리고 그는 한국인의 조상은 북방계 시베리아인과 남방계 베트남인의 혼혈이 우리의 조상으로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한국인은 단일민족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큼 다른 민족보다 내부 동일성이 높습니다. 최초의 북방계와 남방계의 융합 이후로 약 8,000년 뒤부터는 외부인의 유입이 없었으니까요 라고 강조합니다.
전 세계 그 어떤 국가도 단일민족일 수 없고 단일민족이나 순수혈통과 같은 민족주의는 근대화와 산업화 과정을 거치면서 활용된 통치수단입니다. 한국 역시 이미 신석기 시대부터 유럽계가 이주해왔고 서로 다른 인족 간의 결합을 통해 더 훌륭한 방식으로 진화하는 것이고 그것이 지금 현재 한국인들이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